오십 세 전후 몸은 여러 변화를 겪기 시작합니다. 특히 뇌 기능에서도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죠. 어제 만난 사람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고 집중하려 해도 금세 산만해지는 경험. 냉장고를 열고 내가 뭘 꺼내려 했더라 하고 멈칫한 적, 회의 자료를 찾다가 서랍만 몇 번이나 열고 닫은 적 다들 있으시죠? 이런 일들은 단순한 건망증일까요? 물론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래서 혹시 치매의 시작 아닐까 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뇌는 나이에만 지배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본의 뇌과학 전문의 와다 히데키 박사는 오십부터 뇌가 젊어지는 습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뇌는 나이를 모른다. 즉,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느냐에 따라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책에서는 전두엽을 자극하는 작은 습관이 뇌를 다시 활발하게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책의 핵심 아이디어와 함께 하버드 의대와 더블유에이치오를 비롯해 세계 여러 연구기관에서 강조하는 생활습관 가운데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째, 걷기. 뇌로 가는 혈류를 늘려라. 와다 히데키 박사는 매일 이십 분이라도 빠르게 걷는 것을 권합니다. 그는 걷기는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을 늘려 전두엽을 깨우는 최고의 습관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 운동은 치매 위험을 약 사십 퍼센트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즉, 단순한 다리 운동이 아니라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투자라는 것이죠. 승강기 대신 계단 오르기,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처럼 일상 속 걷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말하기. 전두엽을 자극하라. 책에서는 목소리를 내어 말하는 습관이 전두엽을 가장 활발히 자극한다고 강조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과 말로 표현하는 것은 뇌 활동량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런던 대학 연구팀 조사에서도 사회적 교류가 활발한 노인일수록 인지 저하 속도가 절반 이하로 늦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을 짧게라도 가족이나 친구에게 설명하는 것, 이 단순한 습관이 뇌 건강을 위한 강력한 훈련이 됩니다. 전화 한 통, 짧은 대화라도 꾸준히 이어가세요. 대화의 길이가 아니라 생각하고 표현하는 과정이 핵심입니다. 셋째, 글쓰기. 생각을 정리하고 기억을 강화하라. 와다 히데키 박사는 글쓰기는 뇌 속 파일을 정리하는 행위라고 표현합니다.
머릿속에 흩어진 정보를 글로 정리하는 과정 자체가 뇌의 전두엽과 해마를 강력하게 자극한다는 겁니다. 하버드 메디컬 스쿨 역시 글쓰기는 기억을 되살리고 조직하는 훈련이라고 강조합니다. 매일 일기를 쓰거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 습관은 단순 기록이 아니라 뇌의 회복력 자체를 키워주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길게 쓸 필요 없습니다. 세 줄 일기로 오늘의 기분, 기억하고 싶은 일, 내일 하고 싶은 일, 이렇게만 적어도 충분히 뇌 자극이 됩니다. 넷째, 배우기. 새로운 도전으로 뇌세포를 깨워라. 책에서는 오십 세 이후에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말라고 말합니다. 특히 외국어, 악기, 새로운 취미처럼 익숙하지 않은 활동을 시작할 때 전두엽이 가장 활발히 움직입니다. 예일대 연구에서도 평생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사람은 인지 저하가 삼십 퍼센트 이상 늦게 나타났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처음엔 어렵고 느리더라도 그 순간 뇌는 새로운 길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큰 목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외국어 단어 하루 세 개, 새로운 요리 한 가지 배우기처럼 작은 도전이 쌓일 때 뇌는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다섯째, 소통하기. 마음의 교류가 뇌를 지킨다. 와다 히데키 박사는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은 뇌를 위한 최고의 비타민이라고 표현합니다. 대화를 나누고 감정을 교류하는 것 자체가 전두엽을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확인된 사실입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수명과 뇌 건강을 동시에 지킨다. 혼자가 아니라 서로 나누는 대화와 공감이 결국 뇌를 젊게 유지시키는 힘이라는 거죠. 오랜 친구에게 안부 묻기, 가족과 함께 식사하기, 지역 모임에 참여하기 등 작은 연결부터 시작해보세요. 정리하면 뇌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걷기, 말하기, 글쓰기, 배우기, 소통하기 이 다섯 가지 핵심 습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하지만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다섯 가지와 함께 꼭 챙겨야 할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반대로 수면이 부족하면 뇌세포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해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장기적으로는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균형 잡힌 식습관입니다. 가공식품이나 단순당 위주의 식사는 뇌혈관 건강을 해치지만 채소, 단백질, 좋은 지방은 뇌세포를 회복시키고 연결을 강화합니다. 즉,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뇌의 에너지원이자 건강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수면과 식습관까지 함께 챙겨야 비로소 뇌 건강 관리가 완성됩니다. 뇌 건강은 한 가지 습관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여러 습관이 어우러질 때 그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우리의 뇌는 분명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